오늘의 큐티 묵상. 예수님께선 연행되시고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진 가운데 베드로는 은밀히 군중 속에 묻혀 행렬 속에 잠입하여 뒤따릅니다. 삼 년 동안 동거동락했던 사랑하는 예수님을 지켜야 하지만 목숨을 내놓을 만큼은 아니었던 베드로의 심경을 들여다봅니다. 그러나 수제자의 역량을 보여주지 못하고 군중에게 발각되어 결국 예수님의 예언대로 세 번 부인하고 새벽 닭 우는 소리와 함께 배신을 직감하고 통곡합니다. 베드로의 배반이 거울되어 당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지만 내 것을 포기할 수 없어 망설이는 신앙. 세상과 하나님을 모두 사랑하며 섬기는 열심이 특심한 바리새인들과 같은 모습을 성찰케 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연민의 눈빛과 마주칩니다. 그제서야 베드로는 자기 믿음의 한계와 실체를 마주하고 통회의 눈물을 흘립니다. 반면 예수님은 고난과 형극의 침묵으로 일관하시면서 묵묵히 구속 섭리의 완성점을 향해 나아가십니다. 갖은 시비와 모욕과 치욕을 감내하시면서 걷는 십자가의 길, 그 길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걷습니다. 바로 저 유명한 구도자의 길, 순례자의 길, 비아돌로로사, 당신도 이 고난주간에 한 번쯤 찾아봐야 하는 길이랍니다. 임재와 동행으로 십자가의 길을 걷는 고난주간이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